오늘 이렇게 특별한 졸업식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여러분 모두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유치원에서의 시간은 정말 소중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부르며 재미있는 놀이를 하면서 많은 추억을 만들었죠. 특히 선생님들께서도 우리를 가르쳐 주신 것들 그리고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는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초등학교라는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고 더 많은 지식과 경험을 쌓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낯설고 두렵겠지만 여러분은 이미 많은 것을 경험했으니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꿈을 잊지 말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서로 도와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모두 특별한 존재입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우리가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앞으로도 계속 기억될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들, 가족들께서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밝고 빛나는 음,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